안녕하세요. 택배취업연구소장입니다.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자정을 넘어서 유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던 취업 알선 사기에 다른 사례를 당하신 분이 저에게 또 도움 요청을 하셔서 상담을 했었고요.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아직 진행형이셔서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사기 피해를 입으셨고 제가 지금 현재 어떤 식으로 도와드리고 있는지 절차를 설명해 드리려고 늦은 시간 촬영을 결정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이분은 택배취업연구소 블로그를 방문하셔서 상담 요청을 하셨습니다. 상담을 하는 중 이분은 중고탑차를 보유하고 계셨고 택배 취업을 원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차량은 본인께서 구입하셨냐는 저희의 질문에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물류회사와 계약을 해서 차량을 인도받으셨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차량을 받으셨으면 근무 투입을 하고 지금 일을 하셔야 하는데 왜 저희한테 상담 요청을 하셨냐고 물어보니까 차량만 받으시고 이제 근무지에 투입을 안 시켜줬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간은 몇 달이 되었고 담당자에게 전화를 해도 연결도 안 되시고 물류회사에 전화를 하니까 담당자가 퇴사를 했다고 우리도 지금 확인 중에 있다는 답변만 듣고 아무런 조치를 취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택배일이 아닌 아르바이트를 지금 하고 계시고 차량 할부 비용을 그 아르바이트 비용으로 납부를 하고 투입시켜주기만을 기다리셨다고 그렇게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냥 차량만 팔아버리고 정작 중요한 근무 투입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거주지를 제가 여쭤봤는데요. 그분이 지금 거주하고 계신 지역은 택배 쪽으로는 정말 티오 자리가 빡빡한 곳에 거주하고 계신 분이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티오 자리가 없으면서도 일단 그 지역에 티오가 있는 척을 하고 이분과의 계약을 체결한 것 같았습니다. 실제로 저도 확인해 봤는데 티오 자리가 그 당시에 이분이 연락이 오셨던 그 당시에도 티오 자리가 없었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도와줄 방법을 찾다가 우연히 그 지역을 담당하시는 소장님께서 저한테 연락이 오셔서 그 소장님 밑에서 일을 하시는 직원분이 허리를 다치셔서 일을 못할 것 같다고 근무할 인원이 필요한데 혹시 있냐고 저희한테 연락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소장님한테 바로 센터 면접 일정을 잡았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극적으로 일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그분과 만나서 소장님과 센터 면접을 진행하기로 하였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물류회사든 운수회사든 계약을 하시더라도 계약 전에 근무지에 티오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그 회사에서 확실하게 확인시켜주지 못하면 그 회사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작정 차량부터 분양을 하고 티오 자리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게 하고 일도 못하고 이런 피해 사례가 이분 한 분, 한 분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이런 피해자분들이 다시는 생기지 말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이분 센터 면접 후에 당사자의 동의를 얻어서 인터뷰도 할 예정이며 인터뷰 영상도 따로 업로드를 할 예정이니 택배기사로 취업을 준비하시는 구직자분들은 제 영상을 꼭 시청을 하셔서 이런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하시기 바라며, 택배 취업 관련이나 정보가 필요하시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위에, 여기 위에 택배취업연구소 사이트와 블로그 주소가 있으니까요. 상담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성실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